본교가 전국 첫 스마트 양식 빅데이터 센터를 운영합니다. 스마트 양식 빅데이터 센터는 전국 여섯 곳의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를 중심으로 양식시설의 빅데이터를 수집, 분석, 표준화해 최적의 사육 조건을 도출하는 플랫폼입니다. 해양수산부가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스마트 양식 빅데이터 센터 구축 사업을 공모했고, 본교를 운영기관으로 내세운 부산시가 지리적 요건을 인정받아 지난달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스마트 양식 빅데이터 센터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삼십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받아 본교 구공학관에 조성됩니다. 이 센터가 구축되면 전국에 위치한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는 물론 민간 양식장 등에서 수집한 빅데이터를 인공지능으로 분석해 수요자에게 맞춤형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십팔 년부터 어, 국가에서 지금 현재 양식 산업을 첨단화시키기 위해서 어, 전국 육, 여섯 개소 어, 장소에다가 지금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를 구축을 하고 있고요. 이제 거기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생물학적, 그다음 물리학적, 기계공학적 데이터들을 이제 수집을 해서 스마트 양식을 어, 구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지금 기존의 양식 산업은, 어, 대단히, 어, 좀 낙후된 산업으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어, 첨단화 또 규모화를 통한 스마트 양식을 구현하려고 하고 있고, 국내 양식 산업도 그쪽 방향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이런 스마트 양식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어, 스마트 양식을 구현하고 첨단화, 그리고 좀 잘, 어, 젊은 인력들이, 어, 이렇게 유입될 수 있는, 어, 이런 그 근무 환경이 많이 개선된 양식, 어, 장 또는 양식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